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 남의 물건을 잘 전당 잡지. 한 상놈의 아내가 배를 짜서 팔아 어려운 살림을 이어가는데 5일 만에 장이 서면 매번 배 한 피를 짜서 남편을 시켜 팔아오게 했다. 그런데 그 남편은 번번이 배를 판 돈을 가지고 술을 모두 마시고 돈을 가져오지 않았다. 그래서 속이 상할 대로 상한 아내는
아이고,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아니, 그걸 술로 다 날리면 우리 뭘 먹고 살아요?
<laughs> 아이, 그런다고 산 입에 거미줄 치겠어?
아우, 못 살아. 팔자 좋은 소리 그만하시오.
아이, 내가 뭔 좋은 소리를 했다고 그런겨? 에?
그 후 장이 오자 또 배 한 피를 짜서 남편에게 주면서 말하기를,
오늘은 술 마시지 말고 잘 팔아서 오시오.
걱정 마. <laughs>
이번에도 빈손으로 오면 그냥 나 확 그냥 침 나갈 테니까 그런 줄 아시고 술은 절대, 절대 마시지 마시오.
알았어. 알았다니까.
남편은 배를 가지고 장에 가서 좋은 값에 팔고 술은 외상으로 마신 후에 돈은 허리춤에 차고 노끈으로 신을 뒤로 돌려 묶은 채 집으로 돌아왔다. 여기서 신은 남자의 거시기. 예, 거시기를 말합니다. <laughs> 남편은 비록 술은 크게 취하지 않았지만 거짓으로 크게 취한 척 비틀거리며 들어왔다.
아, 술 다 좋다. <laughs> 아, 기분 좋다. 아, 취한다. <laughs> 아, 여보 마눌님 나왔어.
아우, 아우 술 냄새. 아이고, 오늘도 배 파는 돈으로 술을 몽땅 마시고 들어왔어. 아유, 나를 못 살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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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
이렇듯 아내는 화가 나고 속상해 통곡을 하는데 남편이 이내 허리춤에서 배 파는 돈을 꺼내면서,
우린 이제 어찌 살아.
아, 어떤 놈이 배를 파는 돈으로 술을 마셨단 말이오. 배 파는 돈을 꼭꼭 묶어가지고 왔단 말이오. <laughs> 자, 돈.
아이고, 이게 얼마 만에 버는 돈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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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무슨 돈으로 이렇게 술에 몽땅 취했어?
술을 보니 욕심이 생겼으나 돈을 쓰기가 어렵기에 그 신을 뽑아서 전당을 잡히고 술을 마셨지요.
뭐요?
아, 아니 말 같은 소리를 하셔야죠.
헤헤. 아이, 내 어찌 당신에게 거짓을 말하리요? 뽑았대도?
나원 참. 아, 이게 무슨 말이요? 아, 그럼 그것을 진짜로 뽑았는지 한번 보여주시오.
한즉 남편은 이내 바지를 벗고 그것을 보여주니 과연 신이 없는지라.
어휴, 진짜 뽑았네? 없어, 없어. 아유, 아유, 이런 병구가 있나? 아유, 이런. 아유, 그렇다면 얼마를 받고 전당 잡혔어?
두 냥이에다. 두 냥, 두 냥.
뭐요? 두냐? 아, 자, 이 두냥으로 빨리빨리 가서 찾아오셔. 아유, 나 그가.
그 남편은 두 냥을 받아 술집에 가서 외상값을 갚고 몇 잔 술을 더 마신 후 관솔 그름을 신에 칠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니, 그름은 거기에 왜 칠하고 지랄이여. 하, 얘 변태네. <laughs>
나왔어.
아유, 아유, 찾아왔지요?
아, 찾아오기는 왔으나 술집 여자가 부지깽이를 써서 검게 그을렀다오.
왜? 빨리 빨리 보여주시오.
자, 봐라.
하기에 그것을 보여준 즉 과연 검은지라 마누라가 치마폭으로 그것을 씻으며
아유, 이것이 어찌 이 모양일꼬? 아유, 남의 물건을 저당 잡았으면 잘 간수해 두었다가 돌려주는 것이 옳거니. 아니 이것이 무슨 꼴이야. 아유, 아유, 이 나쁜 년들아. 아이고, 에라이 쌍년들 진짜.
나쁜 년들이지. 쌍년들이지.
AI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예비 성우들의 치열한 연기 대결 오디오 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남의 물건을 잘 전당 잡지.
아니, 몰라도 그렇게 몰라?
아, 뭘요?
아이, 해설양반!
쉬는 무슨 쉬? 오줌 싸웠구만. 그래 아내를 속이는 거 아니야.
아니, 저 나불대는 주둥이를 그냥 확!
아이, 뭘 속여요?
네? 아니요! 어이, 마누라, 그 신도 깨끗이 닦았으니 우리 방으로 들어갑시다.
지금? 알았어요.
아이, 얼른 들어갑시다.
뭐.
아이고, 무식해도 적당히 무식해야지. 사람이 연기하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이병찬이었습니다. 안녕.